안녕하세요, 검지님들. 엄지입니다. 여기는 미국에 있는 고어텍스 본사이고요. 오늘 고어텍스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알려드릴 거예요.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게 즐겨주세요. 먼저 고어텍스란 고어사에서 만든 원단 이름이에요. 고어텍스에 대해 이야기하기 앞서 간단하게 고어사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고어사는 천구백오십팔 년 일월 일일 빌 고어와 비브 고어 부부가 이곳 미국 델라웨어주 뉴어크에서 설립한 기업이에요. 이전에 듀폰에서 화학자로 근무했던 빌 고어는 폴리테트라플루오로에틸렌이라는 피티에프이 시장에 대한 새로운 기회를 찾기 시작했고, 이후 아들 밥 고어는 피티에프이를 변형 확장해 이피티에프이를 탄생시켜 고어사의 미래를 변화시키고 수천 가지에 이르는 다양한 혁신을 향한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후 방수, 방풍, 투습 기능의 고어텍스 소재를 포함해 아웃도어 의류 업계의 혁신 및 의류 재봉 부분의 누수 가능성을 완벽히 차단할 수 있는 고어 심테이프를 출시하고 나사 최초 우주복을 제작하는 등 섬유사업 외 다양한 업적들이 있습니다. 고어사는 매출의 약 십 퍼센트 이상을 연구개발비로 투자하는 혁신적 회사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일하기 좋은 백 대 기업 중 하나인데요. 이렇게 회사가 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창립자 고어 부부의 신념과 원칙에 있었어요. 간단히 얘기하자면 남편인 빌 고어는 제품 개발에, 아내인 비브 고어는 사람의 가치에 중시하였는데 회사 벽면에 고어 부부의 사상글이 적혀 있었어요. 빌 고어는 우리는 재료를 믿습니다. 사회의 가치를 기여할 수 있는 위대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는 이러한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라고 적혀 있었고요. 비브 고어는 어느 정도는 우리 개개인은 꿈꾸는 자이며 행동하는 자입니다. 저는 우리가 위대하고 멋진 것들을 꿈꾸고 성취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었어요. 정말 멋진 말이지 않나요? 이렇듯 고어사는 개인의 역량과 잠재력이 기업을 더욱 크게 성장시킨다고 하는데요. 제가 고어사에 와서 놀랐던 것 중 하나가 직원들 간의 직책 계급이 없더라고요.
모든 구성원을 존중하고 직원들의 다양한 재능과 관점을 활용할 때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진취적이고 창조적이기 때문에 혁신적인 기업인가 봅니다. 또한 고어사에서 중시하는 단어 중 하나가 책임인데요. 크게 환경에 대한 책임, 사회적 책임이 있어요. 환경에 대한 전 과정 영향평가인 엘씨에이 조사 결과 환경에 대한 영향을 개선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제품의 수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소비자가 제품을 오래 착용할수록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감소한다는 것이죠. 엘씨에이 결과에 따르면 고어텍스 제품이 환경에 대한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최선책은 제품의 내구성을 강화하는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품질, 내구성 및 기능이 바로 고어 섬유 제품의 근간이라고 합니다. 또한 사회적 책임으로는 고어사는 혁신적이고 안정적인 제품을 통해 고객의 니즈를 만족시키고 우리가 일하고 살아가는 사회를 개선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해요. 이러한 사상을 가지고 실천하는 기업이니 어떻게 안 좋은 제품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지금부터는 고어 제품에 대해 알아볼게요. 고어 제품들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의류, 신발뿐만 아니라 전자부품, 의료산업, 자동차, 항공, 화재, 전자기기 등 다양한 방면에서도 사용되고 있어요. 그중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옷과 신발 등 고어텍스 제품에 대해 알아볼게요. 앞서 말했다시피 고어텍스란 고어사에서 만든 원단 이름인데요. 고어텍스는 오리지널 고어텍스 제품 브랜드와 고어텍스인피니엄 제품 브랜드로 나누어져 있어요. 먼저 고어텍스 제품 브랜드를 말씀드릴게요. 고어텍스 제품 브랜드는 블랙 다이아몬드 로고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최적화된 방수, 방풍, 투습 기능을 갖춘 아웃도어 제품으로 극한의 날씨에서도 완벽한 보호 기능을 제공하죠. 어떻게 방수 기능이 되는데 투습 기능이 되는지 의문이 들지 않나요? 그 비밀이 고어텍스 원단에 있는데요. 고어텍스 소재의 핵심인 membrane은 미세한 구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각의 미세한 구멍은 물방울보다 이만 배가량 적기 때문에 눈, 비 등 외부의 습기가 membrane을 뚫고 들어올 수 없어요. 반면 membrane의 구멍들은 수증기 분자보다 칠백 배나 크기 때문에 땀은 그 사이로 쉽게 증발할 수 있고 안으로부터 젖지 않도록 도와주죠. 여기서 잠깐!
나는 고어텍스를 입어도 안에서 땀 차던데? 라고 느끼셨던 분 계신가요? 그 이유는 열의 이동 때문인데요. 뜨거운 열은 차가운 곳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어요. 즉, 내 체온보다 옷 밖의 온도가 더 높다면 열은 밖으로 이동하지 않겠죠? 실제로 실험해 보았는데 membrane 장갑을 낀 손은 쾌적했고 비닐 장갑은 땀이 차더라고요. 또한 고어텍스 membrane은 공기가 원단을 통과하지 못해요. 만약 공기가 통하면 대류 현상으로 인해 열 손실이 발생되고 체온이 떨어지면 위험하겠죠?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도 고어텍스에 대해 의문이 들지 않나요? 이렇게 방수, 방풍, 투습 효과가 뛰어난 고어텍스 원단이 어떻게 완벽한 제품으로 탄생됐는지 궁금해서 연구소에 다녀왔어요. 어떤 활동에도 외부 환경에 관계없이 항상 쾌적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기능성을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먼저 신발 테스트 연구소에 다녀왔었는데 원심력을 통해 신발을 돌려 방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또한 사람이 걷는 것과 같이 움직여서 방수 기능이 되는지 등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Better dry out time, et cetera. But at the end of the day, what it's, it's working with the consumer, it's working with the customer, it's working. The goal for us is for you to enjoy your outdoor activities, no distractions.
의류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원단 실험 및 외부 환경에 의한 실험, rain room에서의 실험 등 엄청 많은 실험을 하더라고요. 고어사는 의류 제조 전 과정에 걸친 통합 솔루션을 위해 백여 가지가 넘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연구실 테스트와 필드 테스트를 모두 진행한다고 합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So it's not a person that's coming in here to arrive to wear it.
이거는 이제 고어텍스 아닌 거? 안 고어.
So we dress up the mannequin as if he was one of us, and we put them running, bicycling, hiking, um, so a lot of things that need to happen.
안 고어? 이거 고어? 고어. 떨어진 게 보여? 응.
얘는 조용하잖아, 그치? 오백 시간 동안 테스트를 한대요. <laughs> 세탁기 회사 아닙니다. 다음으로는 고어텍스 인피니엄 제품 브랜드를 알려드릴게요. 화이트 다이아몬드 로고가 박힌 고어텍스 인피니엄 제품 브랜드는 방수 기능이 필요 없을 때 일상 속에서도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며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것으로 다양한 야외 활동 목적에 맞는 편안한 의류, 신발, 장갑 등을 제공합니다. 고어텍스 인피니엄 제품으로는 고어텍스 인피니엄 윈드스타퍼, 고어텍스 인피니엄 소프트 라이드 쉘, 고어텍스 인피니엄 서미엄 신발, 고어텍스 인피니엄 스트레치 장갑 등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요. 고어텍스 인피니엄 윈드스타퍼 소재인 것과 아닌 것의 방풍 실험을 해보았는데 진짜 놀랍게도 손이 안 시렵더라고요.
어, 기술이 없는 부분?
없는 아우, 잠깐만요. 어, 얼었어. 어, 여기는 괜찮아? 상관없어.
응. 차이를 느끼세요?
네. 어, 여기는 지금도 차가워.
이건 이것도 이건 더 차요.
또한 실험을 해보니 발가락 앞부분이 보온이 돼야 발과 몸이 따뜻해진다고 해요. 그렇게 나온 제품이 고어텍스 인피니엄 서미엄 풋웨어 제품들이었고, 고어텍스 원단이 매우 얇은 단열재로 보다 따뜻하게 해주며 디자인에 피해가 가지 않아 여러가지 다양한 신발에도 적용된 제품들이 나온다고 해요. 글로벌 브랜드인 아디다스, 우리나라 브랜드인 금강제화 등 여러 브랜드에서 고어사의 기술을 도입하여 만들어진 제품들이 많이 있었어요. 알고 보면 너무 재밌지 않나요? 오늘 고어사와 고어텍스란 무엇인지 또한 제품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많은 테스트 중 조금이라도 결함이 있다면 탈락이래요. 다시 만들고 또 테스트하고 그렇게 혹독한 테스트와 노력들 끝에 제품이 탄생되니 고어텍스 브랜드가 붙은 제품들은 모두 신뢰가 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고어텍스 제품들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걱정 말고 그저 우리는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소비자도 브랜드도 서로 신뢰하고 우리가 활동하는 데에만 집중하면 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 안녕.